안녕하세요. 편안한 집의 이지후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편안한 집의 김수현 대리입니다.
네.
팀장님, 오늘의 오편소 부탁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오늘의 편안한 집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는 인천광역시 부평구 간석동으로 나왔고요. 입지 소개 바로 해드릴게요. 입지 참 괜찮은 집이에요. 첫 번째로 역세권이에요. 간석 오거리역까지 도보 약 550m로 한 5분 정도에서 7분 정도면 충분히 도보로 이용할 수가 있겠고요. 초등학교 가깝습니다. 도보 370m 거리로 되어 있어요. 여중 여고는 500m 정도면 걸어가실 수가 있고요. 일반 중학교, 일반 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도보 약 800m면 충분히 걸어갈 수 있으니까 역세권, 학세권 다 갖췄죠. 그리고 생활 인프라도 정말 괜찮았는데요. 인근의 CGV라든지 또 대형 마트인 홈플러스까지도 약 자차 2.3km 거리로 한 10분 정도면 충분히 가실 수 있는 그런 괜찮은 입지입니다. 중간에 뭐 간석동에 뭐 모텔이나 그런 데 있는 골목길도 있지만 여기는 그런 골목과 훨씬 떨어져 있는 큰 대로변에 가깝기 때문에 주변에 형성되어 있는 문화회관이나 주택가 등 인점을 고려한다면 정말 입지 하나는 괜찮은 집 같습니다. 그리고 구조 같은 경우에는 한 개동이지만 세대수가 많아요. 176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엘리베이터, 승강기죠. 승강기도 총 4대가 운행이 되고 있으니까 뭐 이렇게 뭐 따닥따닥 붙어있는데 엘리베이터 한 개, 두 개면은 불편해요 하시는 분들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하주차장이 2층까지 완벽하게 또 구성이 되어 있는 데다가 전기차 충전 시설까지 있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타입은요. 방 3개, 욕실 2개, 분양평형 39평형 타입이고요. 제가 봤을 때 사실 그건 분양평형이죠. 실면적은 약 아파트 32평, 33평짜리랑 비교해 보시면 딱 좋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분양가는 2억 후반대로 되어 있으니까 요거 확인해 주시면 좋고요. 자세한 건 집 소개하면서 만나보도록 할게요. 자, 전실 공간부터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딱 보시면 빌라의 전실보다는 훨씬 더 넓은 사이즈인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체감이 됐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서 여기 코맥스사의 일괄소등 스위치 시공되어 있고요. 옆에 보시면 키 큰 신발장 3칸 시공되어 있고 아래쪽 한번 잡아주시면 띄움 시공, 간접 조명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이렇게 거울이 시공이 되어 있잖아요. 사실 잡담이긴 한데 거울 앞에 보니까 이렇게 땀이 많이 젖었더라고요. 하필 이렇게 폭염인 날에 땀 흘리면 이렇게 티가 나는 셔츠를 입어서 좀 민망하기도 하고 죄송스럽기도 한데 다음에는 티 안 나는 줄무늬 셔츠 같은 걸 또 입고 촬영을 해볼게요. 안쪽으로 오시면 이렇게 3연동 슬라이딩 중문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더 들어오시면 개인적으로 굉장히 아쉬운 부분 중에 하나예요.
이 공간이 사실 남아버리는 공간이거든요. 저는 그래서 그냥 이대로 놓기보다는 마침 벽면에 깔끔하게 템바보드 시공도 되어 있겠다. 한쪽에 가족 사진, 뭐 한쪽에 우리 아이 태권도 하는 사진, 그런 것들 걸어두시고 밑쪽에는 수납장 같은 거 이쁜 제품으로 사가지고 두시면 그나마 쓰임새 있는 공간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뭐 책장 같은 거 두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앞쪽으로 오시면서 첫 번째 공간인데요. 안방 공간이에요. 저희는 모든 공간, 모든 구역에서 항상 실측 사이즈를 기재해 놓고 있으니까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방 사이즈 이 정도면 그냥 무난하게 괜찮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항상 이렇게 커튼이 쳐져 있어요. 보면 열어보면 아, 그쵸. 조금 안타깝죠. 커튼이 되어 있는 곳은 항상 열어서 보여드리니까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만 안방 공간만 앞이 막혀 있음을 확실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고층이라 그렇지 어느 정도 동간거리가 떨어져 있기 때문에 크게 사생활 걱정에 염려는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천장에 보시면 삼성 시스템 에어컨 배치되어 있고요. 뭐 전열교환기 흡입구 되어 있네요. 배출구도 또 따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되면 24시간 꼭 직접적으로 창문을 열지 않더라도 환기가 되는 시스템 갖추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안쪽으로 오시면서 안방 욕실 앞쪽으로 화장대 공간 배치되어 있어서 구색 괜찮은 것 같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서 간단한 수납 공간이라든지 거울, 그리고 뭐 고데기나 드라이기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콘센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더 안쪽으로 오시면은 안방 욕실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안방 욕실 인천에서 이 정도면 상당히 만족스러운 사이즈라고 확실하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인 화장실의 용도로 쓰임은 충분하고요. 이렇게 욕실이자 선반 일체형 레인 샤워기로 샤워하실 수 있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뭐 안방답게 뭐 위아래 투톤으로 타일을 배치한 것도 센스 중에 하나인 것 같고요. 이렇게 봤을 때 안방 구색은 괜찮은 것 같아요. 다만 조금 아쉬운 거는 드레스룸이 없었으니까 붙박이장 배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한쪽 벽면부터 쭉 따라와 주시면은 저희가 요 앞쪽까지 붙박이장을 배치할 수 있게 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13자 이상 나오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오늘 포인트는 중간중간 보시면서 이렇게 벽지 이거 물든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물든 거 맞아요. 근데 오늘의 집이 그렇다는 것이 아니라 여기는 준공 전에 미리 샘플하우스로 일부러 얇은 벽지만 먼저 시공을 한 다음 요렇습니다 하고 보여드리는 집이니까요. 실제로 거주할 집은 다시 튼튼한 벽지로 바꿔드린다는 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앞쪽으로 이렇게 이동하면서 그 다음 공용욕실 한번 소개를 시켜드릴 건데요. 공용욕실 보시면 그냥 일반적인 공용욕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높진 않지만 이렇게 미묘하게 단차를 준 시공, 이런 것도 마음에 들고요. 여기 보시면 선반 일체형 레인 샤워기 깔끔하게 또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약간의 샤워 공간과 이렇게 용물을 보시는 공간이 구획이 구분이 되어 있다는 것도 괜찮았고요. 여기 보시면 샤워 파티션 하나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요거는 편안한 집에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약속하겠습니다. 이렇게 공용 욕실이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서 오른쪽에 있는 두 번째 방 이동을 해볼게요. 자, 두 번째 방이고요. 요 정도면은 사이즈 괜찮은 것 같아요. 가로가 조금 좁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세로가 많이 길어서 그렇지 가로, 세로 다 사이즈 괜찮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맞은편에 있는 주방 공간으로 또 이동을 해볼게요. 주방 공간 같은 경우에는 거실, 주방 확실하게 분리가 되어 있는 주방이라 저는 이런 것들을 더 선호하거든요. 물론 통합형으로 되어 있으면 좀 더 넓어 보이기는 하지만 실질적으로 사용하기엔 그렇지 않단 말이죠. 이렇게 넓게 잘 빠져 있다라는 거. 지금 이렇게 뭐 4인 식탁을 기준으로 세팅을 해놨지만 제가 봤을 때는 요거 철거 요청을 하시고 6인 식탁 놔도 충분히 식사하실 수 있을 만한 공간이 나와요. 그렇죠? 그리고 오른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냉장고 자리 맞춤장 되어 있는데요. 여기도 무상 옵션이 또 들어갑니다. 지금 나오지는 않지만 이렇게 삼성 원도어짜리 냉장, 냉동, 김치냉장고 다 무상 옵션으로 들어갈 예정이고요. 안쪽으로 오시면서 조리대 공간 사실 요 정도면 넉넉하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고요. 안쪽에 콘센트 자리 되어 있으니까 소형 가전 놓기도, 환기창 되어 있으니까 환기하기도, 너무 더워서 아까 손 좀 씻었어요. 이렇게 싱크볼 되어 있는데 싱크볼까지 잘 나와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한샘, 가스레인지가 좋죠. 3구 가스레인지, 위쪽으로는 후드, 이렇게 다 깔끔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위쪽으로는 밥솥장이랑 하부장들 나와 있다 이렇게만 생각해 주시면 좋고요. 이렇게 보조 하이라이트 시공이 되어 있으니까 이대로 놓고 전골 같은 거 끓여 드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세 번째 방이랑 거실 공간 아직 못 봤는데요. 세 번째 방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방이고요. 여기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립니다. 요거 벽지 요 상태로 두는 게 아니라 다 새 걸로 갈아드리는 거예요. 샘플용입니다. 샘플용 저렴한 얇은 벽지 이용한 거예요. 우선 사이즈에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쪽도 사실 꽉 막힌 것 같지만 이번에는 가까이 와서 한번 잡아주시면 요 대각선 쪽으로는 뚫려 있기도 하고요. 실질적으로 거리가 엄청나게 멀기 때문에 해가 안 들어오는 높이도 아니고 해가 안 들어오는 거리도 아니에요. 요 정도 확인해 주시면 좋고요. 오늘의 집의 사실 최 하이라이트는 요 거실이죠. 야, 거실 공간 view가 정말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와, 너무 예쁜데요?
그쵸? 인천 신축 요 정도 앞에 봤는데 이렇게 산이 보이는 집들은 많지가 않아요. 또 그런 게 있어요. 산이 좀 어느 정도 멀리서 시원하게 보이는 게 좋지, 너무 가까이에 있으면 뭐 벌레도 걱정이고 여름에 막 매미 우는 소리 막 엄청 나거든요. 스트레스 받고 벌레 많이 꼬이고. 근데 요 정도 거리에 떨어져서 조금 멀리서 지켜보는 편이 아주 심신 건강에 도움이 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거실 공간 이렇게 보시면 마찬가지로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어요. 여기서 창호 설명 한번 드릴 건데요. 모든 방, 거실 다 포함해서 예림, 이중창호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부분 추가적으로 이렇게 아트 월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폴리싱 타일로 깔끔하게 또 구성이 돼서 좀 고급스럽기도 한 것 같아요. 벽등도 깔끔하게 잘 달려 있고요. 중간중간 이렇게 템바보드로 포인트를 깔끔하게 줬다라는 거. 그리고 맞은편에 소파월 쪽을 보자면 이렇게 wainscoting으로 그래도 입체감을 살려주고 가전이나 가구 같은 걸 어떤 걸 배치하셔도 조금 더 고급스럽고 이뻐질 거예요. 이쪽 옆에 와서 봐주시면은 기본적인 구성은 다 되어 있는데요. 자, 요거는 뭐냐? 요거는 전열 교환기 컨트롤러입니다. 그래서 요거 키면은 여름에는 전열 교환기를 하면 공기청정이 되는데도 시원한 바람 나오고요. 겨울에는 따뜻한 바람 나와요. 요거 생각해 보시면 너무 좋죠. 원래 창문 열고 환기를 해야 되는데 창문 닫고 환기까지 정말 좋은 옵션입니다. 또 마지막으로 안쪽에 와서 보시면은 요 설명부터 해드려야 되겠네요. 요거 다용도실인데 보시면 거실 뒤쪽으로 형성이 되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시스템 창호를 또 이용을 했습니다. 시스템 창호를 이용하면 단열이나 방음 성능이 훨씬 뛰어나거든요. 그래서 외부랑 직접적으로 맞닿는 다용도실 플러스 거실 뒤쪽에 있기 때문에 단열, 방음 다 확실하게 갖추려고 노력을 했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벽면에 환기창, 탄성 코트, 바닥에는 타일 시공까지 깔끔하게 또 시공되어 있으니까 습기결로 이런 거 곰팡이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안쪽으로 와서 보시면은 이렇게 보일러실은 따로 시공이 되어 있다. 요 정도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보일러실 따로 시공되어 있는 점이 실질적으로 소음이 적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요 안쪽으로 안 보이시겠지만 수전 1구 더 나와 있어요. 기본적인 수전 다 시공되어 있고 콘센트도 나와 있기 때문에 워시타워 2단으로 올리셔도 되고, 여차하면 맞은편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맞은편에도 이렇게 콘센트 있으니까 다양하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거실 view가 너무나도 이뻤던 오늘의 집인데요. 이쪽에서 마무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인천 부평구에 있는 간석동 간석 오거리역 역세권으로 나왔고요. 이런 깔끔한 거실 view를 가진 집에다가 지하 2층까지 지하 주차장이 형성되어 있고 전기차 충전 시설도 되어 있는 집이 2억 후반이면 지금은 정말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고, 오늘의 집은 전액 담보대출로만 무입주가 가능하니까 여기까지 참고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